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날씨가 점점씩 추워지고 있는데 오늘도 정말 야심차게 차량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제가 갖고 나온 차량은 요즘 트렌드에 딱 맞는 패밀리 SUV 차량 갖고 왔고요. 거기에 그냥 일반 SUV가 아니라 정말 한정판 리미티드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전에도 저희가 영상 찍었을 때마다 정말 인기도 많았고 판매율도 정말 많은 차량이죠. 바로 지프의 체로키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몇 대 없는 한정판 차량을 준비했기 때문에 정말 원하시는 소비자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정말 스타일리시하고 거기에 또 추가적인 옵션, 정말 빵빵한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체로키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저희 메리트 있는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요, 1840만 원입니다. 네, 1840만 원에 정말 한정판 체로키 차량 구매하실 수 있고요. 2017년 2월에 등록한 2017년형 모델에 거기에 또 주행거리 83,000km라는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지프의 체로키 2.2 CRD 4WD limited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SUV가 갖춰야 될 이 사륜구동까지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정말 패밀리 SUV로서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또 오프로드 감성까지 진짜 물씬 풍길 수 있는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고요. 이제 이 차량 정말 75주년 한정판으로 나온 체로키 차량, 정말 디자인 면에서도 다른 체로키와 좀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이 블랙 에디션으로 나온 이 체로키 차량, 이제 외관 하나하나 살펴드릴 건데, 일단 앞면부 봤을 때 앞면부 디자인은 정말 독보적이죠. 뭔가 다른 차에서 못 봤던 디자인과 그 다음에 보여지는 이미지가 정말 예전의 지프처럼 투박한 이미지가 아니라 좀 날렵하고 세련된 이미지까지 한층 더 겸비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이쁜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차량은 75주년 한정판 옵션도 상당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리미티드 등급이에요. 등급이 제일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앞에 보셨을 때 여기 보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레이더가 달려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첨단 기능이죠. 요즘 많이들 선호하는 옵션이에요. 바로 레이더가 달려 있는데 이 레이더가 이제 앞차의 충돌 방지 시스템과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그 다음에 앞에 전방 감지 센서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라이트 컨디션까지 정말 매우 멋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요거는 진짜 많은 차량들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이 윈도우 리미티드 차량만 들어가는 이 옵션 히팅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진짜 이 차량의 신의 한 수, 예, 진짜 다른 차량에 안 들어올 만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옆으로 보시면 또 휠에서 또 존재감 넘칩니다. 확실히 리미티드 한정판이기 때문에 휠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스포티한 5 스포크 휠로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또 요거까지도 이렇게 브론즈 컬러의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무광이에요. 이게 정말 스포티하고 정말 멋스럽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냥 블랙 에디션이라고 많이들 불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상당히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번 겨울철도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말 적합한 18인치 휠, 그 다음에 휠기스 전혀 없는 모습까지 정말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옆으로 쭉 가시면은 또 체로키 차량, 그 다음에 지프 차량들은 항상 이 로고와 그 다음에 네이밍이 여기 옆에 한 번 더 명시가 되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체로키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또 포인트로 이렇게 오렌지 컬러가 각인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정말 스타일리시하고, 또 지프, 1941년도에 만들어진 이 지프 로고까지도 옆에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이쁘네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서 옆에 사이드도 보시면은 일단 문콕 기스 없습니다. 진짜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틴팅 컨디션, 제가 좋아하는 정말 다크한 틴팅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위에 보시면 루프 레일까지도 요 휠과 동일하게 깔맞춤으로 브론즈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일관성 있고 정말 멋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서 뒤에 휠도 보시면 동일한 이 무광의 브론즈 휠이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 너무 좋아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요. 기스 하나 없고요. 그 다음에 뒷타이어 역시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았네요. 예, 지금 제가 봤을 때 뒷타이어는 60, 70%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소모품 면에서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그 다음에 뒤로 넘어서 뒤태도 보시면 일단 정말 큽니다. 예, 빵빵하게 잘 들어가 있는 이 디자인과 그 다음에 여기도 동일하게 지프 블랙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이 차량은 또 빼놓을 수 없는 배지가 있죠. 바로 4 곱하기 4, 예, 4x4입니다. 예, 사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어서 이번 겨울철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도 전혀 문제없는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사륜구동 시스템, 거기에 또 오프로드를 달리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죠. 이제 이 차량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 있습니다. 뭐 옵션 면에서는 진짜 이만한 차량이 없습니다. 거기에 또 가성비까지 좋아요. 정말 매력적인 차량인데 일단 트렁크를 열었을 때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요. 거기에 또 심지어 이 공간성 면에서도 뒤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제가 2열 시트 반 정도를 접어놨거든요. 당연히 6대4 폴딩까지 가능한데 저거까지 접었을 때는 정말 넉넉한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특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키 작은 사람들을 위한 버튼, 바로 트렁크 버튼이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굳이 여기다 안 다루셔도 돼요. 네.
여기 다 저를 배려한 옵션, 이런 것도 정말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까지 완벽합니다. 거기에 후방 옵션으로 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까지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이쪽도 보시면 뭐 흠잡을 게 없는 차량이에요. 정말 타이어, 휠, 그 다음에 외관 컨디션 정말 완벽한 75주년 한정판 체로키 리미티드 등급을 이렇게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의 실내 반전 포인트, 그 다음에 실내 그 옵션, 말도 안 되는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아봤고요. 일단 실내 들어왔을 때 확실히 뭔가 이 럭셔리한 느낌, 네, 거기에 또 심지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75주년 한정판이잖아요. 이런 것도 정말 섬세하게 잘 들어가 있죠. 네, 양쪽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뭔가 진짜 75주년 한정판이라는 거를 명시하고 있는 것 같고요. 거기에 또 컨디션까지도 역시나 너무 좋아요. 지금 시트 컨디션, 대시보드 컨디션, 핸들 컨디션 봤을 때 진짜 흠잡을 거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을, 정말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바로 제가 이 차량 시동 건 다음에 옵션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네, 시동도 정말 잘 걸립니다. 그 다음에 2200cc 디젤 엔진이 탑재된 차량이에요. 좋은 연비까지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시동을 걸었을 때 idling 시에도 정말 뭐 진동 실내로 들어오는 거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차량 이제 옵션 하나 설명드릴 건데, 첫 번째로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핸들로 보시면 일단 핸들도 정말 SUV답게 정말 묵직하게 큼지막한 핸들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일단 이 차량 리미티드 등급이기 때문에 앞차의 간격 조절, 예, 그 다음에 smart cruise control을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은 트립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그 다음에 앞에 보이시는 이 LCD 계기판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과 그 다음에 핸즈프리 버튼, 그 다음에 음성인식 버튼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 여행할 때 이것 빠지면 조금 아쉽죠. 네, 개방 한번 해볼게요. 쭉 열어보면은 일단 뭐 잡소리 전혀 없어요. 네, 작동 상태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끝까지 열릴 수 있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개방감 좋은 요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작동 상태도 정말 조용하고 깔끔하네요. 아, 좋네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심지어 커버까지도 전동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커버도 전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원터치로 해가지고 쭉 닫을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정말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시면은 일단 여기 대시보드 소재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재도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지프만의 좀 감성이죠. 바로 요런 추가적인 공간, 이런 것도 이렇게 조금 비밀스럽게 마련되어 있는데 뭐 크진 않아요. 하지만 뭐 소지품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보시면 지도view 해가지고 내비게이션도 순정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다 터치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나가면은 이 컨트롤, 또 이게 지프, 이 리미티드 등급에 들어가는 옵션 중에 한 개인데 여름철에 꼭 필요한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로우 하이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곧 필요한, 오늘부터 당장 써도 무방한 이 열선 시트, 거기에 열선 핸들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미러 dimmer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정말 좋고 거기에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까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시면은 여기에 또 버튼들이 많잖아요. 일단 비상 깜빡이 버튼 중간에 잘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앞차의 충돌 방지 시스템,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버튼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그 다음에 자동 주차 시스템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까지 빠진 옵션이 없을 정도의 꽉 찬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시면은 이쪽에도 당연히 공조 시스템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미끄럼 방지 traction control 버튼과 그 다음에 stop and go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프로드 DNA가 있는 차량인 만큼 이렇게 드라이빙 모드를 auto, snow, 스포츠, sand, mud 이런 식으로 컨트롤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륜구동도 로우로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과 다운힐 어시스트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도 빵빵하고요. 거기에 컨디션 역시나 정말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체로키 차량, 이렇게 앞자리 공간 옵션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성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아봤고요. 일단 공간성 면에서도 이 정도면 출중합니다. 진짜 SUV답게 정말 널찍한 뒷자리 공간까지 무릎 공간, 머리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도 컨디션 정말 좋았는데 뒷자리의 사용 흔적은 많이 안 느껴집니다. 그 정도로 진짜 컨디션, 시트 컨디션 면에서 진짜 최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딱 앉았을 때 시트 포지션도 정말 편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딱 앉은 다음에 보여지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도 확실히 여행 다닐 때 뒷자리에 앉으신 분도 개방감과 그 다음에 이런 감성까지 느낄 수 있는 뒷자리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살펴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실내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시운전하러 나왔는데요. 일단 뭐 체로키, 저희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한번 체로키 차량을 찍는데, 첫 번째로 뭐 SUV 시트 포지션 위에 있기 때문에 정말 운전하기 편한 차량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제 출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밟으면 일단 디젤 차량답게 이 토크발, 출력발 면에서는 잘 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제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무래도 정말 이렇게 잘 달리면 브레이크도 안전해야 되는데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쭉 달리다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브레이크는 확실합니다. 정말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간략하게 시운전 한번 해봤고요. 이제 나가서 제가 이 차량 총평해 드릴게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정말 75주년 한정판인 정말 찾기 힘든 매물이죠. 바로 체로키 차량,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터보 디젤 엔진답게 정말 정갈하고 그 다음에 아주 출력까지 출중한 이 체로키 차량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시운전까지 해보면서 지금 엔진, 미션 쪽, powertrain 면에서도 상당히 정숙한 모습과 컨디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체로키. 스펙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2017년 2월에 등록한 2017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정말 짧은 키로수죠. 바로 83,000km라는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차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지프의 체로키 KL 모델 2.2 CRD 4WD limited 등급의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빼놓으면 안 되는 단어죠. 바로 이 차량 같은 경우 75주년 한정판이라는 리미티드 한정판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까지 저렴하게 내놨습니다. 저희 요차오토에서 판매하는 금액은요, 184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위에 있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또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요, 좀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갖고 나온 이 한정판인 체로키 차량 마음에 드셨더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